경상남도가 진주의료원 건물을 고쳐 서부청사로 활용할 계획인데 논란이 적지 않게 일고 있습니다. 설계비와 공사비는 일단 도의회 상임위를 통과했지만 풀어야 할 숙제는 남아 있습니다. 이준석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상남도는 폐업으로 비어있는 진주의료원을 리모델링해 서너 개 국가 인재개발원, 보건환경연구원이 입주하는 도청 서부청사로 활용할 계획입니다. 리모델링 사업비는 161억 원. 경상남도는 설계비 7억 원을 포함한 83억 원을 우선 제1회 추경 예산안에 편성했고 이 예산안은 도의회 상임위원회를 표결 끝에 통과했습니다.
서부권 대개발이라는 그 도정 목표를 조기에 실현하기 위해서는 4, 5년 이상 걸리는 신축보다는 도민의 혈세를 한 푼이라도 절약할 수 있는 리모델링 사업으로 추진하는 것이 타당하다고.
진주시의회의 반발도 수그러들고 있습니다. 시의회 상임위는 진주의료원을 서부청사로 활용하기 위한 도시관리계획 변경안을 찬성 5, 반대 1로 본회의에 상정했습니다. 첫 관문은 넘은 셈이지만 난제는 남아있습니다. 보건복지부는 진주의료원을 공공의료시설로 활용해야 한다는 의견을 고수하고 있는데 경상남도는 진주시 보건소 이전으로 해결할 계획입니다. 하지만 지금껏 진주의료원에 136억 원을 지원했던 보건복지부의 생각은 다릅니다.
그 보건소 기능하고 뭐 의료 기능하고는 좀 다른 거 아니냐. 저희들은 뭐 그걸로는 좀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9억 원을 들여 1년 전에 리모델링한 진주시 보건소를 이전하는 건 예산 낭비라는 지역의 반발도 적지 않습니다. 도의회 예산결산위원회와 본회의에 예산안 심의를 남겨두고 있어 서부청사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. 홍준표 도정의 핵심 정책인 서부권 대개발, 그 첫 단추가 서부청사 개청인데 어떻게 꿰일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.